자, 십육 번 문제 볼게요. 아, 자, 십육 번 문제를 보니까 이주기 바닥 상태 엑스제트에 대한 내용이다. 그리고 홀전자 수가 나와 있고요. 이온화 에너지, 그냥 이온화 에너지 아니고요. 제이 이온화 에너지가 요렇다라고 나와 있고요. 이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푸세요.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용의자 검출에 나서 봅시다. 자, 이주기 새끼들 다 써봐요. 리, 베, B, C, N, O, F, N, E. 여기가 이주기 아이들의 용의자의 전부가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채우라고 그랬어요. 일 에스 투, 일 에스 원, 일 에스 투, 이 에스 원, 이 에스 투, 이 피 원, 이 피 투, 이 피 쓰리, 이 피 포, 이 피 파이브, 이 피 파이브, 이 피 식스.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무슨 짓을 하시면 됩니까? 홀전자가 궁금하대요. 그럼 홀전자 수 찾아주면 되겠지. 홀전자 몇 개? 하나. 예, 홀전자 없죠. 에스 투니까 피 원이니까 하나, 피 투니까 두 개, 피 쓰리니까 세 개, 피 포면 홀, 홀, 홀 짝이니까 홀전자 몇 개 돼버리니? 두 개 돼버리고요. 하나 돼버리고요. 영 개 돼버리고요. 오케이? 근데 홀전자 수가요, 두 개 내지 세 개랍니다. 두 개 내지 세 개랍니다. 이, 삼, 이래요. 따라서 용의자는요, 씨엔오가 되겠죠. 오케이? 자, 용의자는 탄소, 질소, 산소 얘네들이 용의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이온화 에너지는요, 이온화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이온화 에너지는 어디로 갈수록 커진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갈수록 커진다? 위로 갈수록 커진다. 이게 기본적인 이온화 에너지의 방향인데 예외가 있다고 그랬죠. 이에서 몇 족 넘어갈 때, 십삼 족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십오에서 몇 족 넘어갈 때, 십육 족 넘어갈 때 얘네들은 이온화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뒤집힌다. 원래는 이에서 십삼 넘어갈 때 올라가야 되지만 떨어진다. 십오에서 십육 족 넘어갈 때 올라가야 되지만 떨어진다. 이건 예외다. 이유까지도 알아야 되겠지만 지금 이유까지는 설명하지 마시고요. 자, 근데 그냥 이온화 에너지를 가지고 얘기할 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온화 에너지, 삼 이온화 에너지 이런 것들을 비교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핵전하량 차이가, 핵전하량 차이가 몇 차이? 일 차이가 날 때. 자, 핵전하량이 원래는 커지면 이온화 에너지가 커져야 됩니다. 왜? 핵으로부터의 인력이 더 크니까. 하지만 핵전하량 차이가 일 차이가 날 때, 자, 원자가 전자가, 원자가 전자가 몇 개에서 몇 개로 바뀔 때, 두 개에서 세 개로 바뀔 때 하고요. 몇 개에서 몇 개로 바뀔 때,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바뀔 때 떨어질 수도 있다.
어? 같은 얘기 아닌가요? 조금 다르지? 이, 십삼 족, 십오, 십육 족인데, 자, 원자가 전자의 개수로 이, 삼, 오, 육은 뭐한다? 뒤집힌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면 일 이온화 에너지야, 이 이온화 에너지야, 이 이온화 에너지야. 그럼 탄소, 질소, 산소가 있는데, 탄소, 질소, 산소가 있는데 얘네들의 뭐를, 아, 자, 얘네들의 원래 원자가 전자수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잖아. 오케이? 원래 원자가 전자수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인데, 자, 이게 이온화 에너지야. 그럼 일 이온화 에너지가 요건 거고, 이 이온화 에너지가 되면 하나를 떼버린 상태가 되겠지. 이 이온화 에너지일 때는 원자가 전자수가 얘는 몇 개가 돼버리니? 네 개가 있었지만 세 개가 돼버리고요. 얘는 네 개가 돼버리고요. 얘는 몇 개가 돼버리겠어요? 다섯 개가 돼버리겠지. 일 이온화 에너지일 땐 그냥 떼내는 거. 이 이온화 에너지는 하나 떼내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낼, 또 떼낼 때가 이 이온화 에너지니까. 오케이? 그럼 이, 삼, 오, 육에 걸리는 새끼가 보이니 안 보이니? 안 보이죠? 삼, 사, 오 순서대로 가잖아. 오케이? 이에서 삼 넘어갈 때 뒤집힌다고 그랬어. 오에서 육 넘어갈 때 뒤집힌다고 그랬어. 그래서 이 이온화 에너지는 그대로 씨엔오 순서가 됩니다. 어? 십오, 십육 쪽인데 안 뒤집히나요? 안 뒤집혀요. 일 이온화 에너지는 오, 육이기 때문에 뒤집히지만 이 이온화 에너지는 삼, 사, 오가 되기 때문에 뒤집힌다, 안 뒤집힌다? 뒤집히지 않는다. 따라서 이온화 에너지 순서대로 뭐가 될 것이다? 씨엔오가 될 것이다. 그럼 이온화 에너지가 제일 작은 새끼가 누가 되는 거야? 탄소가 되는 거야. 그 다음이 질소가 되는 거고 마지막 제일 큰 아이가 누가 되는 거겠니? 산소가 되는 거죠. 그럼 탄소의 홀전자수가 몇 개? 두 개 맞고요. 그 다음에 산소의 홀전자수가 두 개, 질소의 홀전자수가 세 개 맞죠? 자, 이미 홀전자수로 찾을 수도 있었구만. 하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찾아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아, 아, 자, 원자가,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 핵전하량이 큰 새끼가 제일 크겠죠. 핵전하량에서 누가 제일 큽니까? 탄소가 몇 번이니? 육 번. 그 다음에 얘가 칠 번, 얘가 몇 번이야? 팔 번이죠. 핵전하량이 제일 큰 새끼는 Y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역은 뭐가 되겠어요? 개소리가 되겠고요. 원자 반지름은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자 반지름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왼쪽 아래로 갈수록 커지게 돼 있죠. 오케이? 아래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커집니다. 따라서 원자 반지름 X하고 Y하고 놓고 비교하면 누가 더 왼쪽에 있어요? X가 더 왼쪽에 있으니까 이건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일 이온화 에너지는 Z하고 Y, Z하고 Y, 질소와 산소인데요. 일 이온화 에너지는 누가 더 크겠습니까? 십오, 십육 쪽 뒤집히지, 그치? 따라서 원래대로 따진다면은 질소 다음에 산소 이렇게 이온화 에너지가 커지는 게 아니라 질소에서 산소로 넘어갈 때 이온화 에너지가 어떻게 되게 됐어요? 감소하게 돼 있죠. 따라서 산소의 일 이온화 에너지가 더 작습니다. Y의 일 이온화 에너지가 더 작은 거죠. 따라서 답은 니은, 디귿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생각하시면 이런 문제는 정말 쉬운 문제고요. 자, 지금 내가 여기서는 다 써드렸어요. 홀전자수를 일영일, 이삼이, 일영. 어? 나중에는 외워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써서라도 하는 연습들을 자꾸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